22. K가 1보다 큰 실수 K에 대해서 두 곡선이 만나는 점을 A라고 하고 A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일인 직선이 이 지수함수와 만나는 것을 B라고 할 때 OAB의 넓이가 16이다. AB의 좌표가 일단 필요하겠죠? 자, 그럼 교점이라고 그랬으니까 A의 좌표 먼저 연립해서 찾아주면 2분의 K는 K 곱하기 2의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2고요. 우리가 치환을 하겠습니다. 2의 x제곱을 t라 그러면 t 플러스 2분의 k는 t분의 k 플러스 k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모두 t를 곱해서 정리해주면 한쪽으로 모아서 정리할까요? T 그리고 k끼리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k 그리고 플러스 2 마이너스 t분의 k는 0이 되고요. T 곱해주면 t의 제곱, t를 곱하면 계산이 조금 더 간단하니까 2 분수 없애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 얘를 먼저 쓰겠습니다. 4 마이너스 k t 그리고 마이너스 2k는 0이 되고 있죠. 얘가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계수에 k라는 미지수가 들어갔지만 2t, t 그리고 ke 이런 상태로 간다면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면 1차항 계수가 맞아 떨어지죠. 그래서 t값은 2분의 k와 t는 마이너스 2다. 그런데 우리가 치환했던 2의 x제곱은 항상 0보다 커야 되니까 t값도 0보다 커야 되니까 t는 바로 얘가 되겠죠. 그래프로 그려서 들어가주면, 자, 이거 그래프를 그리겠습니다. 지수함수. 자, 점근선이 2분의 k는 양수기 때문에 이렇게 2분의 k가 들어 올려줄 거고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 2의 x제곱 플러스 2분의 k에 대해서, 자, 이 지점은 0 넣어주면 얼마가 되죠? 1 플러스 2분의 k가 되겠죠. 간격이 이만큼, 1만큼 들어 올려졌다는 뜻이죠. 그리고 뒤에 건 얘는 감소함수죠. 근데 교점의 위치가 2분의 k 양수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교점이 생겼겠죠. 여기가 a가 되겠죠. A의 좌표는 집어넣어주면 여기 식 그대로 여기에다 넣어주면 2의 x제곱이 2분의 k였으니까 x로 표현해주면 로그 2의 2분의 k가 되겠죠. 한번 정리해버리면 로그 2의 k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네, 여기에 좌표로 쓸 때는 얘를 쓰겠습니다. 우리가 계산을 좀 줄이기 위해서 로그 2의 2분의 k, 2의 좌표는 여기에 대입해주면 되니까 2의 로그 2의 2분의 k 플러스 2분의 k가 되는데 얘랑 얘랑 자리 바꿔주면 2분의 k가 될 거니까 k가 되겠죠. 그래서 y의 좌표는 k 라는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마일이다 이렇게 하나 들어갈 거고요. 이 기울기가 마 1짜리인 직선과 이 지수함수 밑이 2짜리죠. 얘가 들어가서 만나는, 자, 그러면 얘도 증가할 거니까 이렇게 됐을 때 만나는 그 좌표를 B라고 했을 때 삼각형 원점에 대해서 OAB의 넓이가 16이 된다. 자, 이제 B의 좌표를 잡는 방법은 연립해서 풀기엔 좀 복잡하니까 A의 좌표에서 특징을 하나 끌어내주면 평행 이동을 쓰겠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럼 A의 좌표를 이 지수함수에다 넣어주면 2의 로그 2의 2분의 k 플러스 2분의 k가 바로 k가 된 상황이었죠. 이 정리해주면 2의 로그 2의 2분의 k는 2분의 k가 되고요. 우리가 여기에서 지금 들어간 게 얘가 x좌표고 여기가 y좌표죠. 얘가 x고 얘가 y가 되는 상황이니까 2의 x제곱은 2분의 y가 되고 y는 이 a라는 좌표가 y는 2의 x 플러스 1 위의 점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석을 한다면 초록색 이 식은 다시 한번 해석해주면 초록색 식은 y는 2의 x 플러스 1 얘를 기준으로 잡아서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하면 얘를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3만큼 평행 이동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A의 좌표에서 B 좌표를 해석하는데 A 좌표에서 x축으로 마3만큼 3만큼 y축으로 마3만큼으로 평행 이동으로 해석해주면 B의 좌표는 로그 2의 2분의 k x축으로 3만큼 플러스 3 y축으로 마3 이렇게 좌표를 잡을 수가 있겠죠. 여기까지 이제 끌어내기가 쉽진 않지만 이제 연립하기에도 계산이 좀 많이 복잡하니까 자, 이 방법을 생각했다면 기울기가 마일짜리였으니까 이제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었던 거죠. 그럼 우리가 좌표 O, A, B 가지고 넓이로 들어갈 거니까 사선의 공식 쓰겠습니다. 자, 2분의 1 원점이 들어갔으니까 쓸 필요가 있겠죠. A의 좌표 로그. 자, 이제는 이 좌표 로그 2의 k-1로 처리를 하고요. 얘도 로그 2의 k-1 플러스 3, 그래서 플러스 2로 처리를 해주면 되겠죠. 이제 식 계산을 할 거니까 컴마 k가 되겠죠. 그래서 a의 좌표는 x가 2의 k 마이너스 1 그리고 y 좌표, b의 좌표 들어갑니다. 2의 k 플러스 2 y 좌표, 그리고 다시 한번 원점 한번 써주고, 자, 곱하면 이렇게 0, 0으로 날아간 것들이 있어서 결과적으로 얘만 남죠. 그랬을 때 넓이가 얼마? 16이 되면 되니까 여기는 32가 되면 되겠죠. 자, 0, 0 날아가고서 남는 건 이거밖에 없었죠. 곱해주면 k-3 가로 로그 2의 k-1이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신발끈에서 이쪽으로 사선 공식에서 곱해서 빼주겠죠. 얘도 0이고요. 얘도 0이니까 얘만 곱해서 빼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k 로그 2의 k 플러스 2는 자, 절대값입니다. 음수가 나오면 절대값 처리해줘야죠. 넓이니까. 자, 여기에서 로그 2의 k 공통으로 묶어주면 k가 사라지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로그 2의 k 그리고 이쪽 전개해서 플러스 k 마이너스 3 그리고 이렇게 가면 마이너스 2k의 절대값이 32가 돼야 되고요. 다시 한번 이쪽에 뒤에 한번 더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3 로그 2의 k 그리고 마이너스 k 마이너스 3 여기에서 플러스 3이죠. 이렇게 들어가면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는 32가 되고, 자, 우리가 k가 1보다 크다라고 했을 때 이쪽에서 선생님이 부호를 하나 놓쳤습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k였죠. 자, 이쪽에서 이렇게 곱해갈 때 여기가 마이너스 k 플러스 3이었죠. 그래서 얘랑 얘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3k가 될 거고, 자, k는 1보다 더 크기 때문에 마이너스 3k는 마 3보다 작겠죠. 자, 얘가 마3보다 작기 때문에 자, 절대값으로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산하면 음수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도 음수죠. 그래서 벗겨줄 때 마이너스 제거해서 처리해주면 되겠죠. 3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떼고 나와주면 플러스 3k 마이너스 3은 32가 되고, 자, 구하고자 하는 문제 모양에서 여기에서 식만 정리만 해주면 되는 게 보이죠. 그래서 3으로 나누고, 자, 얘 이쪽으로 이항해주고 3으로 나눠주면 로그 2의 k 플러스 k는 35 그리고 3으로 나눠주면 되니까 이게 바로 p분의 q가 되겠죠. 그래서 pq를 더해주면 38이 됩니다.